급등 나와버리죠. 5% 급등 나오죠. 그죠? 이거 어제 여러분들한테 종가 베팅 하자 그랬던 종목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어제 종가 베팅 왜 여기서 종가 베팅 하자고 했는지 이제 알겠죠? 4.8% 급등 땡기고 있죠. 그죠? 그래서 종가 베팅 성공이단 말이에요. 이봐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예, 오늘 정말 뜬단 말이에요. 뜨죠? 그러면 예, 여러분들이 단타하는 사람들 하루에 3%만 따면 어딥니까? 하고 막 그러죠. 그죠? 3% 그냥 떴단 말이에요. 단타하고 싶은 사람 팔아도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단타하는 사람은 절반 매도해보란 말이에요. 알겠죠? 4.8, 4.6%나 이렇게 떴으면은 수익 실현해란 말이에요. 3%면 크잖아요. 하루에. 어제 절반 매도해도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시장이 안 좋은 시장에서도 믿고 걱정할 필요 없이 단타 매수 신호 뜨는 것만 무조건 매수해버리면 이렇게 먹잖아요. 4.8% 떴으니까 5% 떴네요. 지금 5.4%. 그죠? 그러면 뭐 절반 팔고 싶으면 팔고 또 더 갖고 가고는 더 가가고. 알겠죠? 이렇게 KTH도 마찬가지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종가 베팅 얼마나 정확한지 알겠죠? 그러면 이런 장에서도 지금 5.7% 급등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가 베팅 하면 하루에 뭐 3% 먹으려고 막 뭐 급등 나오는 주식 따라잡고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종가에 그냥 베팅 딱 해놓고 나면 아침에 이렇게 떠준단 말이에요. 그럼 팔아먹으란 말이에요. 절반. 알겠죠? KTS 절반 매도됐어요. 이월드도 이게 애국주, 이월드도 애국주. 그러니까 굳건히 홀딩. 알겠죠? 이월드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잖아요. 이런 주식은 반드시 간다. 그죠? 상한가 가버렸네. 이월드. 그죠? 봐봐요. 스파오 애국 주식으로 만들면 상한가 가버렸죠. 상한가 가버렸어. 이월드. 굳건히 홀딩 해라고 그랬죠. 내가. 강홀딩이단 말이야. 이월드. 지금 이월드 가지고 계신 분 많이 있죠? 굳건히 홀딩 하셔요. 이월드 지금 많이 빠졌는데 보유 중인 분 끝까지 감. 알겠죠? 팔지 말고요. 물론 여기서 4일 뒤에 또 가지만 이게 애국주로 편입을 시켰으면 끝까지 한번 땡기뿌라 말이에요. 우리가 이 주식 여기서부터 이야기했던 거 아니에요. 2200원부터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2200원, 그 다음에 여기 2900원 여기서 이야기했던 거니까 다 수익 났죠? 그러니까 굳건히 홀딩 해란 말이에요.
이월드 보유 중이신 분, 굳건히 홀딩. 상한가, 굳건히 홀딩. 500만 주 땡겨놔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주식은 죽겠습니까? 안 죽겠습니까? 안 죽겠죠, 그죠? 죽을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상한가 550만 주 땡겨놨는데 죽겠습니까? 안 죽어요. 굳건히 홀딩 하란 말이에요. 알겠죠?